안녕하세요. 저는 신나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미취업청년 취업촉진 신용상승 지원사업에 참여하게 된 지도 어느덧 6개월이 지났네요. 제가 처음 사업 참여를 신청했을 때에는 아직 취업 전이었고 떨어진 신용도도 얼른 올리고 싶은 마음에 문자를 받고 바로 신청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 마음으로 저는 이 사업에 참여하면서 신용점수 회복과 빠른 취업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신용회복위원회 신용도우미를 두 번 이용해왔고 아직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저는 신용도를 올리기 위해서 기업은행에서 발급하는 소액 신용체크카드를 발급받아서 꾸준히 사용하고 카드 금액을 납부했습니다. 세 번째, 매월 통신비를 제 이름으로 꼬박꼬박 밀리지 않고 냈습니다. 그 결과 얼마 전 제 신용점수가 약 400점 이상 올랐더라고요. 노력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기뻤습니다. 게다가 그 이후 취업에도 성공해서 아직까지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미취업 청년 지원 사업의 면접비 지원을 받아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렇게 사업 참여를 통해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제 모습이 너무 대견해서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근데 저한테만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번에 미취업 청년 지원 사업에 저와 함께 참여하신 여러분들 중 약 67%인 1,640명의 신용점수가 올랐다고 합니다. 평균 신용점수는 약 30점이 올랐다고 하는데요. 모두 여러분들이 신용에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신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해낸 서로를 다 같이 칭찬하고 응원하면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열심히 사업에 참여하신 분들을 위해서 신용회복위원회와 금융산업공익재단에서는 사업 종료 시점에 신용점수가 1점 이상 오른 전원에게 신용개선 격려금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사업 시행 6개월 경과 시점을 기준으로 신용점수가 전체 평균보다 많이 오른 참여자분들을 신용도 개선 우수자로 선정하고 신용개선 격려금을 우선 지급해드린다고 합니다. 2021년 12월 기준으로 신용점수가 30점 이상 오른 831명이 우선 지급 대상자라고 하는데요. 대상자분들에게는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린다고 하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 아직 신용복지 컨설팅을 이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잠깐만 시간을 내셔서 신용회복위원회 앱을 통해 신용도움이나 신용컨설팅도 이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신용복지 컨설팅을 이용하시고 신용도가 오르면 사업 종료 시 신용 개선 격려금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사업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 신용도도 올리고 취업도 성공하고 더 나은 내일을 꿈꿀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 같이 힘내보아요. 화이팅!